내 이름은 김길치. 오늘은 친구와 약속이 있는 날이야. 어디 네비게이션을 틀어볼까?
안내를 시작합니다. 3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뭐? 좌회전이라고? 이쪽이 더 빠르지롱. 크크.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 도로가 꽉 막혔잖아. 약속 시간에 늦었네.
길치야, 왜 이렇게 늦었어?
어. 네비게이션이 길을 이상하게 알려주잖아.
약속 장소로 이동하기 위해 운전을 하던 김길치는 네비게이션의 안내를 받던 중 네비게이션이 알려준 길로 가지 않고 반대로 가버렸습니다. 결국 꽉 막힌 도로에 갇혀버린 김길치는 약속 시간에 늦게 도착하고 네비게이션이 길을 이상하게 알려준 탓에 늦었다며 핑계를 대고 있네요. 이처럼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는 것은 그 뜻이 너무 어려워서도 아니고 우리가 똑똑하지 못해서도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자신의 뜻을 주님의 뜻으로 둔갑시키지 않고 오히려 목자를 통해 끊임없이 전해지는 말씀에 마음을 두고 따르는 성도가 됩시다.